어? 나중에 나랑 개인톡 하면 제주도 놀러간 얼굴 공개한다고? 안 돼. 너의 얼굴을 보고 싶지 않아. 넌 남자잖니. 아무 기대감 없어!
지금 시청자 중에 잘생긴 사람, 아, 나도 잘생겼어.
어? 웃기고 있네. 너 딱 보니까 못생겼구만. <laughs> 형 얼굴 아프리카 원숭이래. 아프리카 원숭이가 어떻게 생긴지 한번 봐야겠어. 아이씨. <laughs> 아, 나 사진이 떠도 이런 사진이 뜨냐? 아프리카 원숭이 쳤더니 제일 먼저 나온 이미지가 이거야. 야, 이렇게 생겼다고. 내가 난 거 같기도 하고. 와, 씨, 이렇게 생겼. 아프리카 <laughs> 내가 최대한 잘생긴 표정하고 있는 것 같다고? 똑같다고. 형은 blowfish. <laughs> Blowfish는 또 어떻게 생긴 애야? Blowfish, blowfish. 딱 나오네. 아, 잘생겼네, blowfish. 뭐 이렇게 커? 이게 뭘까요? <laughs> 내가 이렇게 생겼다고. 내가 이렇게 생겼다고. 나 닮았으니까 여기다 놓고 해야겠다. 자, 여러분들은 뿜뿜짝을 보고 계십니다.